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 올 한 해도 주님 안에서 평강의 복을 누리시고 믿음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서로 다 지켜야 돼요. 한쪽만 약속을 지키면 불행해집니다. 약속을 지킨 사람도 불행해지고 안 지킨 사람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일주일만 쓸게 그 돈을 빌려요. 네, 돈거래 하지 말라고 입에다가 노래를 부르고 사는데도 말을 안 들어. 일주일만 쓸게. 일주일 쓸 사람은 빌려가지도 않아요. 응? 그래 안 그래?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돈 빌려줘. 그럼 평생 안 갚을게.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어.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려고서도 하겠지만 그런 사람은 내가 볼 때 1%도 안 되고 여건과 환경이 거짓말을 만드는 거지요. 그래가지고 관계 깨지고 나빠지고 돈 잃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은 약속을 지켰어. 응? 돈을 빌려줬지. 근데 상대방은 약속을 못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해. 불편하기 시작하고 만나면 불편하고 보기 싫어지고 힘들어지고 만신창이 되는 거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 우리 하나님을 신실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신실하다. 믿을 만한 분이고 성실하신 분이다. 그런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한테 약속을 어긴 것이 없어요. 오늘 본문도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1절 봐요. 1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 하나님이 다 약속 지켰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 자꾸 일어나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니까. 광야에서도 내 말에 순종하면 죽지 아니하리니 안 죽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리라. 들여보냈어요. 하나님은 다 인류를 향한 약속을 다 지켰어요. 근데 인간이 못 지키는 거예요. 네, 못 지켜. 자, 2절 봐요. 2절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건 못하겠소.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키겠다고 그랬어. 이방인들을 네 곁에 두지 마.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줄게. 그 대신 말씀을 잘 지켜서 흔들리지 말고 그 땅에 거주하는 거민들을 다 몰아내고 그들을 네 옆에 두지 마라. 그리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지 말거라. 알겠습니다. 그랬어요. 아멘 했어요. 근데 엉뚱하게 하나님과 약속은 안 지키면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어요. 어떤 언약이냐? 너희들이 내 말 잘 들으면 너희들 쫓아내지 않을게. 그래가지고 옆에 둔 거예요. 왜 옆에 뒀느냐? 당장에 아쉬우니까. 당장에 편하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사사기 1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고 쫓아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충분히 역량을 주시고 힘을 줬어요. 강대하게 하시고 능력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쫓아내면 되는데 쫓아내기가 싫어. 그래서 쫓아내지 않았어요. 쫓아내지 않으니까 어떤 꼴이 되느냐 하면 쫓아내지 못하게 돼버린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말씀에 불순종하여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이김에도 불구하고 조금 덜 먹으면 돼요. 거기 안 가면 돼요. 근데 더 먹고 싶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요. 누리고 싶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것이 나를 지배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결박당하고 그들의 종이 된다. 세상의 종이 돼버리는 거죠. 불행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약속은 지키지 않으면서 이방 민족들과 약속을 지켰어요. 그리고는 곁에 뒀어요. 처음에는 종으로 부리니까 좋았지. 그러나 그들의 수가 많아지고 그들의 신들이 점점 더 왕성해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지를 못하고 전부 우상숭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냐? 너희들이 불행해진다. 분명히 약속했어요. 구체적으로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리라. 처음에는 그들이 좋지, 쓸모가 있지. 근데 곁에 둬봐. 그러면 그들이 너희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리라. 이 기가 막힌 표현이죠. 옆구리에 가시 한번 찔려봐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24시간 자든 깨든 이걸 하든 저걸 하든 맛난 걸 먹어도 옆구리에 가시 때문에 맛이 있습니까? 좋은 일이 있는들 옆구리에 가시 때문에 살 수가 있습니까? 24시간 괴롭히는 존재가 될 거라는 거예요. 뭐가? 이방인들이 그렇게 될 것이다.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24시간 근심거리, 걱정거리, 왜 평안이 없지요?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당장은 좋은 것 같고 빠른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았지만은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다. 올무가 되리라 그랬어. 올무. 가시와 올무.
올가미 발목 잡혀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내 인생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주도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다. 이 모든 원인이 무엇 때문에겠느냐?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말씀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다. 그 말씀이에요. 이 이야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시작된 이야기. 아니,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때부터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은 내 말을 들으라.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때부터 시작된 그 약속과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함하여 온 인류가 우리를 포함해서 끊임없이 어기고 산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이 광야길과 같잖아요. 어떤 사람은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애굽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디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호수아 1장에 하나님께서 약속했잖아요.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우리는 어디를 가면 되는 줄 알아요. 어디를 가면 안 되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 떠나면 아무리 좋은 땅도 안 되는 거예요. 광야에서도 풍요로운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랬죠? 광야에서도 복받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봤잖아요. 므낫세, 갓지파. 왜 그러냐? 광야에서도 말씀 지키니까 복 받았어요. 너무 복을 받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니까요. 반대로 가나안 땅에 와서도 쪽박 차는 거예요, 지금. 가나안 땅에 와서 망하고 있잖아요. 예. 옆구리에 가시가 있으니 무슨 수로 살아? 농사를 지으면 뭐해? 없어져 버리는데. 예. 땅이 있으면 뭐해? 불화가 시작되고 이웃과 다투기 시작하고 욕심 부리고. 아무리 군대가 있으면 뭐해? 여러분, 군대가 없어도 침입을 안 하는 것이 낫지. 군대가 있는데 계속 적이 들어오면 무슨 수로 살아요? 옆구리에 가시, 올무, 살 수가 없는 땅, 승자의 저주, 축복의 저주. 가나안 땅에 들어와가지고 하나님 잊어버리게 되는 거지. 그리고 신앙의 대가 끊겨버립니다. 신앙의 대가. 이 말씀이 지금 처음 나온 말이 아니고 역시 반복되는 이야기. 이사야서에서, 여호수아에서도 이미 이야기했어요. 7절 봐요. 2장 7절 다 같이 시작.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경험한 사람, 말씀 들은 사람은 그 시대에는 하나님을 섬겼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들이 죽고 나니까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나타난 세대가 있는데 10절에 보면 다른 세대가 나타났어요. 다음 세대가 나야 되는데 다른 세대가 나왔어요. 대를 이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세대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잊어버릴까 봐 계속 가르치라고 그랬거든요. 신명기 6장 들어와도 나와도 네 이마에 붙이고 말씀을 쉬지 않고 가르쳐라. 뭘 가르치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해야 할 뿐이다. 그거 가르치라. 신앙 우선. 잘 되는 거, 출세하는 거, 높아지는 거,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런 거 가르치지 말고 설령 출세하더라도 하나님하고 관계가 삐그덕삐그덕하면 불러다가 불효령을 내어라. 너 요새 신앙생활 똑바로 안 한다면서, 너 첫 월급 받았다면서 나한테 주라고 그래? 하나님께 드려야지. 니들 요새 주일 어기고 여행 갔다 왔다면서, 그러면서 꾸짖고 가르쳐서 너 목숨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언제 너희들이 나한테 잘하라 하더냐? 언제 너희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라 하더냐? 누가 네 자식들을 그렇게 가르치라 하더냐? 학원 보내느라고 요새 교회 안 보낸다면서? 시험기간이라고 그런다면서? 아이, 잘할게요. 잘할게요. 그러지 마. 엘리가 되는 거예요, 엘리. 잘할게요. 잘할게요. 나중에 보니 엉망진창 돼가지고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 다른 세대. 그리고 점집 다니고 주일 어기고 믿지 않는 이방인과 혼례를 치르고 자식을 세상 방법으로 키워가지고 경쟁하게 만들고 일류대학 보내기 위해서 학원 보내기 위해서 주일 어기게 하고, 그러면 그 꼴이 어떻게 되느냐. 조금 풍요로워질 수는 있겠지만 그 풍요로움이 얼마나 가겠냐 이 말이에요. 결국은 여호와를 떠나서 패역한 세대가 되고 만다. 그런 말이죠. 우리들의 이야기고 저의 이야기 올시다. 누가 자식을 장담이나 합니까? 지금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가족들과 식솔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응? 이웃은 둘째 치자니까. 이웃은. 미국에 사는 형님은 둘째 치자니까요. 부산에 사는 사촌은 둘째 치자고요. 우리 한 집에 사는 자식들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 이 말이에요. 응? 뭘 하고 있냐. 우리가 깜빡깜빡 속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당장 잘 먹고 잘 살고 땅만 파도 광물이 나오고 농사를 짓지 않아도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고 그런 땅에 들어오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 잘된 줄 알고, 그리고 예배가 형식적이 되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대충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겠지. 그러게 해서 순식간에 무너지고 나니 나중에 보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고 어느 날 궁지에 몰려가지고 아주 피를 쏟고 있는 우리 자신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가치관이 분명히 서야 된다. 내 생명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자. 그래서 망한다면 망해버리자. 그러나 결코 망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성경은 보면 믿어지는데 우리는 잘 안 믿어져요. 그렇잖아요. 성경에는 이러이러니까 형통하였더라. 아멘. 그러는데 나는 이렇게 살면 망할 것 같아. 경쟁하는 세상에서 뒤처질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바보같이 될 것 같고 그것이 우리의 문제라 이 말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새해 벽두에 말씀으로 돌아가는 지혜와 현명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제도 늦지 않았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마음 주시고 담력을 가지고 연거푸 자기 아들들을 우리 교회에 두 주째 데려온 집사님입니다. 그러면 그전에는 그러면 뭐 했냐? 그런 생각을 못하고 살다가 예배드리고 깨닫고는 안 되겠다. 그전에도 전도는 했대. 가자, 가자. 말을 안 들어. 언젠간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근데 이제 작심하고 덤벼들어가지고 끌고 나왔어요. 이판사판. <laughs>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니 죽고 나 죽자. 끌고 오니까 또 따로 나왔어요. 그래서 교회 예배 드리는 거지. 예배 드리고 지가 은혜 받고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사랑 구실하게 되고 이제 부지런해지고 어쨌든 말씀만 들어가면 다 되는 거예요. 예배하게 되고 눈뜨게 되고 은혜 받게 되고 지 입으로 소리내서 기도하게 되고 손들게 찬양하게 되고 울게 되고 선교 따라가기 시작하고 교회에 와서 밤낮으로 지 힘으로 기도하기 시작하고 만나는 친구와 교회 친구 얘기하고 집에서 큐티한다고 앉아있고 그러면 인생 대박 나는 거예요. 대학 안 나와도 돼요. 정말이에요. 어떻게든 살아요. 어떻게든 지 앞걸음하고 살아. 뭘 하더라도 살아. 남 밑에 가서도 성실할 것이고 하다못해 길거리에서 노점상을 하더라도 정직하고 입에서 찬송소리 끊어지지 않고 우리가 그런 황금 세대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이제도 늦지 않았으니 올 새벽에 올 한해 다른 목표 다른 것 다 좋지만은 우리 자녀들 믿음으로 세워서 어떻게든지 예배드리게만 내 힘으로 바꿀 수 없잖아요. 내 힘으로 무슨 수로 바꿔? 말씀에 들어가야 바뀔 거 아니에요. 말씀을 어디서 만납니까? 예배 때 만나.
네. 지금까지 몇 년을 끌고 다녔는데 예배 때 졸기만 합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기도하고 하나님이 어느 날 다 오실 때가 있어요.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않으면 어차피 우리가 하는 일 아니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그런 날이 올 줄로 믿고, 아멘. 우리도 다 그랬어요. 저도 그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과거에 다 억지로 교회 나갔어요. 억지로 예배드렸고 억지로 성경 읽고 누군가의 전도를 받으면서 속을 어지간히 썩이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우리가 올챙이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 그런 과정을 겪어서 누에가 나비가 되듯이 올챙이가 개구리가 되듯이 초보 신앙인들이 말씀에 눈 뜨고 예배드리다가 어느 날 성령의 불받아서 뒤집어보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고, 낙심하지 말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되면 이룰 줄로 믿고, 울며 씨를 뿌린 자는 반드시 결실하는 날이 올 줄로 믿고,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을 누가 이기겠소? 하나님의 뜻을 두는 자를 누가 이기겠소? 원수마귀가 무슨 수로 견디겠소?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우리 자녀들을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만들기 위하여 말씀의 본이 되고 부지런히 가르쳐서 부지런히 가르치고 부지런히 기도하여 그 세대가 주님의 믿음의 세대, 황금 세대로 변화되도록 우리 모두 기도하는 한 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의 비극이 시작되는 것이 영적 사이클이 시작된다고 그랬잖아요. 처음에 와서는 잘했겠지. 등 따시고 배부르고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시들시들해지고 하나님 말씀 어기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불편해지잖아요. 한쪽이 약속을 어기면 불편해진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아요. 사랑하니까. 살려야 되니까. 그대로 놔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영영 하나님 잊어버릴 거 아니에요. 예? 영영 하나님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완전 단절되고 너는 너고 나는 나지. 그냥 끝장나는 거예요. 이제 죽어서 지옥 가는 정도도 큰 일이지만 이 땅에서도 끝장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둘 수 없지요. 그래서 개입하시는 거예요. 잔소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채찍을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고통스럽지요. 그냥 고통스러우니까 깨달아. 왜 이렇게 아픈가? 왜 이렇게 힘든가? 왜 이렇게 노력하는데 얻는 것이 없는가? 왜 이렇게 전염병이 창궐하는가? 왜 이렇게 적들은 끊임없이 우리나라만 공격을 하는가? 그렇게 고난과 고통 속에 이제 할 게 없잖아요. 자신의 힘으로 할 게 없으니까 어떡하냐? 하나님께 울부짖기 시작하는 거예요. 울부짖게 되니까 뻘짓 안 하지요. 하나님을 찾느라고 다른 것을 못할 거 아니에요.
뭔가 여유가 있어야 뭘 해보지. 당장에 죽겠으니까 하나님께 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다 보니까 금식하게 되고 죄를 덜 지게 되고 정신 차리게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마음이 약해져서 가지고 또 풀어주시고 복 주시고 풍요롭게 하시고, 그러면 자기들이 뭘 잘해서 그런지 알고 또 정신 못 차리고 우상숭배하고 음란하고 죄짓고 무너지기 시작하고 하나님 떠나고, 그러면 또 하나님이 나서서 손대시고, 이런 지리한 일들이 사사기에 끊임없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되고, 이 역사가 언제까지 가느냐? 사울 왕이 태어나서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로 졸업하고 사울 왕 나타나고 다윗이 날 때까지 끊임없이 사사기의 비극의 역사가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되는 거죠. 이게 무려 얼마가 됐느냐? 약 440년에, BC 440년에, 1440년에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1390년에 가나안 땅에 정착해가지고 그때부터 약 1050년까지, 그러니까 400여 년 동안 좀 못 되는 기간 동안에 끊임없이 이 순환 구조가 반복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런 고리를, 악순환을 끊어버리고 올 1년 선순환의 구조로 바꾸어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을 받고, 복을 받으니까 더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하나님께서 더 우리를 흥왕하게 하시고, 여호와의 본심이 우리를 근심케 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우리 주님이 맨날 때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분을 기뻐하는 건 분이 아니라, 우리가 고난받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이 여호와의 본심이 아니라, 어떤 부모와 자식이 그리 살기를 원하겠습니까? 어떤 창조주와 피조물이 그리 살기를 원하겠습니까? 우리가 형통하고 넉넉하고 감사하고 평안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올 1년 다른 것 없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모두가 그러한 복을 누리는, 세상의 풍파나 경제 상황과 아무런 관계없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며 넉넉히 복을 받아 안 되는 중에서도 되고 망하는 중에서도 흥하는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줄 믿고 그 하나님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새해 첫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 드리게 하심을 감사하며 여호와여 올 한해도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버리고 선순환의 구조로 인생과 우리의 가정을 바꾸어 우리 자녀들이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예배 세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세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대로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신다 했으니 여호와께 믿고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과 이 땅에 우리 교회들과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형통의 길이 있고 여호와를 떠나면 실패와 좌절과 망함과 아픔과 원루만 있을 뿐이니 주여 우리 안에 옆구리에 가시가 생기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셨고 순종하는 자에게 축복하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에게 내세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약속을 지키셨으니 우리 또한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순종함으로 인하여 여호와께 결단한 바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사 예배하는 민족 되게 하시고 말씀을 올곧게 지키는 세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돌아보시사 우리의 자녀들이 다른 세대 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여호와를 떠난 세대가 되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길이 있습니다. 말씀의 답이 있습니다. 말씀만 우리를 살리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살 길이 있으니, 명백하게 살 길이 있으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이해가 안 가고 때로는 우리가 계산이 안 나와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면은 여호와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진다 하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히 우리 인생을 투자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 나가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생과 사와 화와 복을 두셨으니 말씀에 순종하여 생을 따라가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취하는 지혜로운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주시지 않는 약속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연약함과 불순종과 강팍함 때문에 이런 지경에 놓이게 되었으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다시 한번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버겁다고 떠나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나라를 살리고 이 땅에 교회를 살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 후대를 살려내는 믿음의 역군 기도의 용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2025년 이 나라의 민족 복잡하고 어수선한 것 여호와께서 맘먹으시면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모든 것이 한 번에 해결될 줄 믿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사 돌아봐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우리 자녀들 믿음으로 돌아와 우리의 가정들 굳게 믿음으로 세워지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셔서 이제 눈물을 닦아주시고 눈물이 변하여 찬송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올 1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올 1년 열심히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말씀에 따라 순종하게 하여 주소서. 힘들고 버겁고 어렵다고 핑계대지 아니하고 지키지 못할 약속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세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믿습니다.